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미다미 3P 남녀공용 귀찌는 피어싱 느낌을 주며 디자인이 아름답습니다. 착용감도 뛰어나고 포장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. 보관함도 제공되어 유용합니다. 다만 착용 시 잘 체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4위입니다. 쥬얼포레 안드레 혼주귀걸이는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하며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립니다. 고급스러운 포장도 인상적입니다. 3위입니다. SL 데일리 귀 안 뚫는 귀걸이 귀찌는 심플하면서도 우아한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용감이 특징입니다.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며 적극 추천합니다. 2위입니다. 젤루나 여성용 하트 귀찌는 귀여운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이 매력적입니다. 귀를 뚫지 않고도 스타일링을 즐길 수 있어 어린이 선물로도 완벽해요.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1위입니다. 여고니아 진주 귀찌는 귀를 뚫지 않아도 고급스러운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착용감이 우수하고 긴 시간 동안도 편안해요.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하기 좋은 액세서리입니다.